제가 최근에 올렸던 웬만한 결혼 영상들이 조금 비혼 쪽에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아가지고 중립적으로 좀 더 합리적으로 제가 결혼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결혼해야 되는 이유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생각해보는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반박 논리가 또 있을 수 있잖아요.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럼 결혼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, 첫 번째로 집을 빨리 살 수 있다. 네, 요즘은 아무래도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 부분에 대한 걸 강점으로 하기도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, 불과 몇 년 전에만 해도 결혼한 친구들은 지금보다는 수월하게 집을 구할 수가 있었죠. 그러다 보니까 저랑 뭐 비슷한 연봉이나 생활 수준을 가지고 있던 친구들도 결혼을 한 경우에는 확실히 좀 빠르게 그 자산을 증식할 수 있는 수단을 얻었다라는 거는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혼자 살다 보면 굳이 큰 집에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잘 들지를 않아요. 솔로족들 입장에서 좀 아무래도 부동산 자산을 가지고 갈 만한 명분이 좀 떨어지는 건 맞죠. 두 번째로 또 그런 말도 많습니다. 지금은 부모님하고 같이 살고 가족들도 있고 이렇지만 나이가 들어서 좀 혼자가 됐을 때, 세상에 우리 가족도 없고 나 혼자만 남았다고 했을 때 그때 좀 되게 허무하고 외롭지 않을까, 뭐 이러한 우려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. 세 번째로, 요것도 사실은 결혼한 친구들이 좀 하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인데, 아이를 갖게 되고 아이를 낳게 되면 정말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 기분이라고 하더라고요. 정말 뭐 토끼 같은 내 새끼들이죠. 뭐 아장아장 걷고 아빠 아빠 엄마 엄마 하면서 막 달려들고 그러는 모습들이 제가 생각해도 저도 되게 너무 귀여울 것 같고 사랑스러울 것 같고, 어떻게 보면 또 인간의 본능이 자신의 그 종족을 번식하고 후대를 남기는 게 또 인간의 본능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부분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그 부분도 무시 못할 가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또 네 번째로 말하는 중요한 점, 막중한 책임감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이분들의 논리는 그렇습니다. 사람이 혼자 살다 보면 살다가 무너지고 싶을 때도 있고, 뭐 딱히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, 왜 열심히 살아야 되는지 불분명할 때가 오는데, 내 와이프, 내 가족, 내 자녀들이 있으면 어떻게든지 내가 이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고 내가 무너지면 우리 가족들이 다 무너진다라는 그런 막중한 책임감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런 부분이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뭐 지켜나갈 만한 그 원동력이 된다. 뭐 삶의 원동력으로서 작용할 수가 있다. 그런 관점에서 결혼의 가치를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. 네, 어차피 뭐 세상의 생각은 다양하고 결국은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결정을 내릴 사안이기 때문에 좀 더 맞는 길을 찾아가기 위한 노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